20대 중반 수원에서 친구와 룸메이트로 살게 되었는데 친구 집안은 선녀신을 모시는 무속 가문이었고 오빠가 신내림을 거부하자 친구가 신병을 앓기 시작했다. 같이 살면서부터 친구는 밤마다 이상한 잠꼬대를 하기 시작했는데 어느 날 어두운 방에서 갑자기 찢어지는 듯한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. 깜짝 놀라 불을 켜고 친구를 깨웠지만 친구는 그저 계속 웃기만 하는 것이었다. 어느 휴일 낮, 또다시 그 웃음소리에 잠에서 깨서 화를 내며 친구를 흔들어 깨웠는데 친구가 화장실 쪽을 천천히 손가락으로 가리키더니 그 손가락이 서서히 문 밖으로 향하기 시작했다. 친구는 실실 웃으며 거기 남자가 서 있다고 했지만 정작 왜 웃었는지는 자기도 모르겠다고 했다. 그날 이후로도 친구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았고 맡지 못하는 냄새를 맡았으며 그 증상은 점점 더 심해져만 갔다. 지금 친구는 신을 법당에 모시며 살고 있다.